소득, 자산 상관없이 입주 가능한 임대주택 어디 없나? 내가 고른 집이 있습니다. 소득, 자산 검증 없이 행복주택과 국민임대주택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내가 고른 집이란? 현재 공실로 남아있는 미분양 국민임대주택, 행복주택을 소득과 자산 요건을 완화하여 공급하는 방식으로 직접 층이나 동 호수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고른 집이라고 칭합니다. LH 알리미 앱에서 내가 고른 집 공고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삼월 이일부터 삼월 사일까지이며 이번 모집은 경기, 인천 등 전국적으로 총 이백칠 곳을 모집합니다. 경기도 양주 옥정 팔 단지 국민임대 공고를 보겠습니다. 팔백십 동 육백팔 호이며 공급 면적 삼십구 제곱미터, 방 한 개, 화장실 한 개 있는 큰 원룸형으로 일반 모집 중입니다. 위치 정보는 양주시 옥정동로 이오팔이고요. 보증금은 천백만 원에 월세 십사만 원 정도입니다. 깔끔한 외관에 넓은 원룸 구조네요. 인천 영종 에이 사십구 블록 행복주택 공고를 보겠습니다. 사천구백일 동 육백팔 호이며 공급 면적은 삼십구 제곱입니다. 방 한 개, 화장실 한 개, 큰 원룸형이며 고령자 전용 공고입니다. 인천 중구 두미포로 백사십 번지에 위치해 있고 보증금은 이천삼백에 월세 십만 원 정도 되네요. 역시 실제 외관과 방 구조 이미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전국적으로 공고들이 이백칠 개 모집 중이니 원하시는 공고를 찾으셔서 지원해보세요. LH 홈페이지 또는 LH 청약센터 앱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기본 무주택자가 지원 대상이며 이번 내가 고른 집은 소득 자산 조건을 확인하지 않습니다. 소득 자산 초과로 임대주택 지원이 어려우셨던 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내 집 마련의 첫걸음 LH 임대알리미와 함께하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